안녕하세요. 코인쉐어 이십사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인쉐어 이십사 플랫폼에서는 칠십이 시간 거래 제한을 보완하여 거래소에서 원화 입금 후 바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더리움이라는 전세계 유일인 코인으로 전세계 모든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한 안전한 코인입니다. 많은 거래소 중에서 에이펙스를 선정하여 이용하는 이유는 칠십이 시간 거래 제한에 대한 부분을 보완하여 거래 제한 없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타 플랫폼의 경우 거래소에서 원화 입금 후 칠십이 시간 지난 후에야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를 제때 할 수 없으며 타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코인은 자체적으로 개발한 토큰 코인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서 거래하는 메이저 코인이 아닌 전 세계에서 거래하지 않는 검증되지 않은 위험한 코인입니다.